주님은 오늘도 예배 시간이든 여러분의 경건 시간이든 기도 생활이든 또 주중의 삶의 다양한 사건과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으로 자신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성도는 다양한 사건과 사람과 관계와 방법과 특히 예배 시간에 직접적인 설교자를 통해 주님이 말씀하실 때 성도는 그걸 받아들이고 그걸 묵상하고 내 것으로 만들고 소화하는 가운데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에요. 그럴 때 성도의 믿음이 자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은총의 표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고요. 그렇게 돼서는 안 돼요. 모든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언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을 내가 흘려듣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내 마음에 간직하고, 신명기 육 장 육 절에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니까 주중에도 생각이 나고 또 잊어버리기 전에 주일 저녁이나 월요일 날 출근하자마자 노트에 기록해보고 잊어버리기 전에, 마귀가 그 씨앗을 훔쳐가기 전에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들을 적어보고 말씀도 찾아보고 그 말씀으로 일주일을 부딪히며 씨름하며 살아가는 거예요.